자, 오늘도 공실 현장을 나왔는데요. 여기 바닥을 보시면 다시 재사용을 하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바닥 보양을 진행했습니다. 바닥도 다시 사용하시는데 샷시 교체를 진행하시게 된 이유는 이사올 집의 상태를 보시고 바닥을 안 해도 샷시는 꼭 하셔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답니다. 샷시를 그 견적을 여러 군데 받아보시면서 샷시 사양 대비 금액적인 부분에서 저희가 가장 괜찮았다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중간 마진을 싹 빼고 최소한의 금액으로 공사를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자동차 보험 드실 때 설계사를 통해서 견적을 받아서 보험 드시는 것과 다이렉트로 직접 전화를 하셔서 보험 가입하시는 것과 가격이 많이 다릅니다. 그렇듯이 저희는 직접 샷시 제작과 시공을 자체적으로 해결함으로써 그렇게 자동차 보험처럼 중간에 설계사가 끼지 않는, 저희 샷시에서는 중간에 영업사원이 끼지 않는 이렇게 소비자와 직접 다이렉트로 계약을 해서 가능한 일입니다. 샷시 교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 군데서 견적을 받아보신 후 사양과 금액을 비교하신 후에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자신 있습니다. 언제든지 견적 요청 주시고 비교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자체 제작, 자체 시공을 실천하고 있는 더드림 KCC창호유리의 대표 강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